네, 복된 주일을 맞아 이곳까지 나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울러서 각 가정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먼저 하나님 은혜 속에 예정되었던 수술 잘 마쳤고 또 보시다시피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기도해 주시고 함께 마음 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롯이 살고 있던 그 소돔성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받는 그 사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의인 50명에서부터 시작해서 10명까지 내려가는, 그래서 10명이라도 의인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노라고 그렇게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이 사는 그 성읍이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당한다는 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건을 보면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의인을 찾으실 때 과연 얼마나 많은 의인이 있을까? 하나님께서 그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일정한 숫자의 의인을 찾지 못한다면 이 땅을 멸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과연 이 땅은 소돔과 고모라와 달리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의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제 그 사건 후로 아브라함이 거주지를 옮기게 됩니다. 원래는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 아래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는 그 장면을 목격을 하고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주변을 볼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적고 소돔과 고모라 못지않게 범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확인하고는 아마 두려움을 가지고 거주지를 옮기게 되었는데 그곳이 그랄 땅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그랄 땅으로 옮겨간 아브라함이 그 그랄 사람들을 역시 두려워하여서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이게 되고 그 말을 또 믿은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이렇게 빼앗아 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일전에도 창세기 12장에서 애굽에 내려갔을 때 애굽 왕 바로 앞에서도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여 자신의 아내를 바로에게 빼앗겼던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은혜 가운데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고 무사히 애굽에서 돌아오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실수가 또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돌보셨는지에 대한 그 믿음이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하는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흔들려 버리게 되자 이전에 했던 그 실수를 다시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문제는 이 그랄 왕 아비멜렉의 태도입니다. 사라의 나이는 이미 89세입니다. 사라의 외모가 어떤지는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이미 참 나이가 적지 않은 노년의 여인을 보고 외부에서 온 여인이라면은 어떻게든지 탐을 내려고 그래서 자기의 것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 그랄 왕 아비멜렉의 그 태도는 아브라함이 염려했던 것처럼 당신이 내 아내라는 것, 내가 당신의 남편이라는 것이 밝혀지면 그랄 사람들이 나를 죽일 것이다 라는 어떤 그 예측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라를 데리고 간 그 아비멜렉에게 밤에 꿈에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한 일은 죽을 죄를 지은 것이다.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인이기 때문에 너는 지금 큰 잘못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역사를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불과 지금으로부터 300-400년 전만 하더라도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의 아내를 빼앗는 것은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시 여겨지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강한 힘을 가진 왕이 약한 자의 아내를 빼앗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아비멜렉이 결국 하나님 앞에 자신은 나쁜 의도로 한 것이 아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말했고 그 아내 역시 아브라함을 두고 자신의 오빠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저 나는 그렇게 알고 데리고 온 것뿐이다 라고 그렇게 변명을 합니다. 그런데 아비멜렉의 그 변명 속에는 자신이 무슨 마음으로 사라를 데리고 왔는지는 감춰져 있죠. 정말 순수한 마음에 정말 사라를 그 노년인 한 여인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데리고 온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어떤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빼앗은 것인지, 그 여인을 상대로 해서 무슨 일을 하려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자기가 사라를 상대하여서 어떤 행동도 하지 않았다는 것만 밝히고 있죠. 이게 이제 사람들 속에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행동으로 죄를 짓지 않으면은 그 속마음까지도 깨끗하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인 우리들은 더욱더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마음에 기반하여서 행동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비멜렉의 변명은 사실은 정당하지 못한 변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하는 건 내가 어느 정도는 인정해 주겠다. 그런데 내가 너를 막지 아니하였더라면 너는 죽을 죄를 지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의 어떤 그 양심을 움직이셔서 그가 그날 사라를 데려갔지만 어떤 마음에서인지 사라에게 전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도록 막으셨기 때문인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사람의 그 마음을 감찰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지 않으시면은 인생은 자신의 욕구대로 마음대로 행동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깨닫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그 아내와 함께 돌려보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두고 선지자다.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네가 살고, 만약 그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너와 너의 모든 가족들이 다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놀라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아비멜렉이 아마 밤새 잠을 자지 못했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자신의 신하들을 불러서 밤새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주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나와 우리나라에게 이런 큰 해를 끼치려고 했느냐라고 그렇게 아브라함을 추궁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이야기하기를, 이 땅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내 아내로 말미암아 내가 죽을까 그렇게 염려하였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내 아내와 나의 관계는 이복 여동생 오빠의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서로에게 좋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변명을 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그 변명이 자신이 한 행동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남편으로서의 책임을 마땅히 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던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참 핑계하지 못할 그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중재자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앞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이 기도하면은 아비멜렉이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것은 정말로 아브라함이 기도하면은 아비멜렉이 살고 아브라함이 기도하지 않으면 아비멜렉이 죽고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인생들에게는 반드시 그 중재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참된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아브라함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중재자가 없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건을 통해서 밝혀지는 하나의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경외하는 자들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사람들로 말미암아 자신의 아내 때문에 죽을 수 있겠다라고 말한 것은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곳에서는 사람들이 쉽게 범죄에 빠지게 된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두고 사랑의 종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 사랑의 종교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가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을 희생하신 그 사랑에 근거하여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진정 사랑의 종교인 것은 바로 그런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사랑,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그 사랑을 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마는 수많은 종교들 가운데 다른 종교로부터 박해를 받는, 그 박해를 받으면서도 아무 저항을 하지 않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왜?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자신이 받는 그 핍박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박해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전파하기 위해서 총이나 칼을 들지 않습니다. 물론 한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오해했던 그런 시절에는 창과 칼을 가지고 기독교 신앙 앞에 굴복시키려고 하는 그런 역사도 있었지만은 그건 기독교 신앙을 오해한 사람들의 그 무지 때문에 발생한 일입니다. 참된 기독교 신앙은 죽어가면서도 그렇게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강제로 감금당하고 죽음을 맞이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나중에 전쟁이 끝나고 수용소가 개방되면서 그 안에 처참한 광경들이 확인되었는데, 그 수용소의 한쪽 벽면 안에 죽어가던 그 많은 사람들이 남긴 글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 아주 유명한 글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글귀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가면서도 세상을 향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 라는 그 사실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곳에서는요, 사람들이 쉽게 범죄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만이 사람을 공통적으로 결속시키고 서로 연합시키는 것이며 하나님에 대한 경외만이 사람들을 온전함이라는 경계선 안에 서 있도록 유지시켜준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기독교 신앙이 더욱 크게 퍼져나가야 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견실하게 서 나가야 하고 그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믿음 가운데서 살아가야 하는 것은 겨우 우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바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살아가게 되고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게 될 때에 이 세상이 참으로 참되고 바르고 올바른 그런 사회로 성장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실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실수 때문에 참 초라하게 된 그 아브라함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회복시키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비멜렉을 통하여서 많은 보상금을 받게 하시면서 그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내면적으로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과 그의 온 집안이 죽음에 이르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들이 이제는 아브라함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막혔던 아비멜렉의 집안의 그 자녀들을 출산하는 것이 열리게 되어서 그의 집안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 은혜를 누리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사실을 보면서 하나 앞선 내용과 앞서 있었던 19장의 내용과 20장의 내용을 연결해서 볼 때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했던 아브라함의 그 모습 참 대단하지요. 하나님 앞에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을 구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그 보통의 어떤 마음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던 아브라함의 그 모습과는 상당히 대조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발견하게 되는 것인데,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기록하는 책이라면은 이런 부끄러운 내용들은 기록하지 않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이런 참 적나라한 모습을 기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아브라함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실수도 많고 허물도 많은 사람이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서 믿음의 조상, 언약의 조상으로 그렇게 세워가시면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말씀을 1차적으로 받는 사람들은 이제 광야에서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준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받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은 자신들이 완벽하고 의로워서가 아니죠. 틈만 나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세를 향해서 막 그냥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자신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내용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시대를 넘어서 오고 오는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또 읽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사는 것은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 겉으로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지만은 우리들의 마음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들의 마음들이 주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무리라는 성도의 이름을 갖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의 교회의 몸인 지체들을 이루도록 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은혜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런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부족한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가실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확신하는 가운데에서 어느 곳 어느 자리에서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로서 모든 사람과 사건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답게 항상 신실하게 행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은혜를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 일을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이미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야 할 것인데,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의 본성이 우리를 붙잡아서 믿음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게 만들고 오히려 죄악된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세우시며 우리를 다시금 회복하는 그 은혜 속에 살아가게 하시는데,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모든 사람과 사건들 앞에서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